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레이티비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피엔이라는 게임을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이게 원래 하려고 한 게임인데 원래 지금 이게 새 컴퓨터에서 되는데 원래 거는 정말 느려가지고 <laughs> 하려고 하는데 못했어요. 네, 아무튼 해보겠습니다. 오이씨, 아, 깜짝 놀랐네. 소리 줄여야겠. 소리 좀요. 아, 진짜 소리 진짜 깜짝 놀랐네. 씨. 아이, 진짜 깜짝 놀랐네. 오이씨. 아, 깜짝이야 진짜. 아, 이 버튼. 됐다 됐다. 아이, 아, 깜짝이야 진짜. 아, 어우, 수수하네. 점프 버튼은 없고 있나? 오, 예. 어떻게 하는 게임? 아, 지금, 아, 왜? 아, 잘못 눌렀네. 어, 뭐야? 오이씨. 아, 이거 소리 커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네 진짜. 아, 어이, 열렸네. 오케이. 오야, 소리 너무 커. 이거 영화관 소리야. 아, 죽게 하지마 제발. 아, 나 들고 떨려. 아, 하지마. 오, 야, 이 소리 왜 이래. 아, 욕할 것 같다 지금. 아, 무서워. 아, 아, 나 지금 떨고 있어. 아! 하지마. 아! 아! 하지마! 아! 아! 와, 이 소리 너무 커. 아, 지금. 뭐야, 너. 아야, 바지마, 이씨. 노래 좋은데, 이거. 아예, 아, 진짜. 아! 와! 야, 잠깐만, 이거 어떻게. 여기 있잖아. 왜 안 돼? 야, 잠깐만, 이거 버그야? 아, 왜 이래? 이 눌렀잖아. 눌렀어, 눌렀어. 어, 뭐야? 어, 왜 안 돼? 여기요? 잠깐만. 잠깐만. 왜 안 눌려져? 잠깐만. 여기요? 여기요? 나가고 싶어요. 아! 뭐야, 이씨. 뭐야, 나 못 눌렀어, 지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뭐야? 뭐야, 이거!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나 지금 못 눌렀길래. 왜, 나 왜 이래. <laughs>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잠깐, 나 못 눌렀어, 지금. 잠깐만요. 나 지금 못 눌렀네. 진짜 무서워가지고. 아, 이상한 거 눌렀어. 와, 이 깜짝이야. 자, 다시 할 거요. 나오고 싶은데. 아, 야, 야, 잠깐만, 야, 야. 아, 저기에도 있는데, 근데? 아. 뭐야, 여기, 여기. 어, 잠깐만. 오, 됐다, 됐다, 됐다. 아! 아!
아, 됐다, 됐다. 아, 됐어. 잠깐 확인 좀. 아하. 되고. 아, 진짜. 아, 진짜 깜짝. 아, 이거 좀 이따가 해야 되네. 마이크 좀 옮기고요. 아, 진짜. 아! 씨! 아, 하지마! 아, 진짜. 나 죽어자, 씨. 뭐, 왁 소리야, 이거. 와! 달리는 키도 없어, 이거. 아니, 소리가 지금, 나한테 소리가 지금 이거 영화관 스크린 소리야. 영화관 그 소리. 그 큰 소리. 야, 소리 너무 손특해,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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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이거 제일 싫어하는 게 가축인데. 아, 하지마. 어딨어? 지금 두 개 차는데. 아직. 여기 있다. 아, 진짜 소리 왜. 아, 소리가 영화가 거꾸. 제발 만나질 않길. 아까 왔던 곳도 아닌가? 됐어, 됐어. 됐어. 어이, 하지마, 제발. 잠깐, 아! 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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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이, 또. 아이, 진짜 이거 왜 어디로 이렇게 지겨. 아, 오지마. 저놈의 피해 소리. 아이, 아이, 아이. 아, 피엔 진짜. 아니, 뭔 피엔이야, 이거. 어이! 아이! 이게 무슨 일본어야. 일본어 노래 부르지 마. 나 지금 진짜. 아. 아. 심장마비 걸리네. 심장마비 진짜. 아껴놨던 거. 이 배터리 이제 없을 것 같은. 여기 있네. 막 갑자기 피엔으로. 아, 이 소리가 너무.
아, 빨리. 나 여기 더 있기 싫단 말이야. 제발. 플리즈. 야, 딱 한 개. 오! 행운이 보인다, 행운이. 어, 여기 있다. 오, 빨리 찾았네? 호호! 아, 이게 슬퍼한데? 나 그거 궁금한 게 있는데. 왜 옆에 보니 어떻게 될까? 울고 있겠지? 아, 안 되네.
쭈빼기.
어, 호빵맨이야? 에이, 이거 옷 좀, 바지 좀 입어. 바지라도 좀 입어. 바지라도 입어. 아, 뭐 또 춤춰, 얘는 또. 아이! 하지마, 야, 바지 입어, 야. 야. 아니, 너, 그게, 아니, 엉덩이. 어, 딱 4개 찾으래. 아, 내가 미쳤나. 어, 아직 배터리 있어. 아. 야, 이거 소리 왜 이래, 진짜. 이거, 그거 뭐야. 이어폰 끼니까 진짜 소리가. 야, 이거 왜 이렇게 빨리 찾았냐? 한 번도 안 만나고. 오호. 아, 나 지금 긴장되네. 아, 이거 딱 하나가 문제야, 진짜. 딱 한 개가 문제야, 김발처럼. 나 지금 떨고 있는데. 어디 있냐? 제발. 내가 찾는 동안 나오지 말길. 어, 예, 비켜. 나 지금 길친데. 와, 소리. 이어폰 꽂으니까 진짜 소리. 아, 소리가, 아, 너무 무서워. 됐어. 오이씨! 안 먹혔네, 다행이다. 오! 알았어! 이거. 올라갔어. 나 이제 자신만만해. 올라왔어.
어디로 갔어? 아이. 아이, 꼭 찾으면 없어. 알았어. 아이. 나와, 제발. 나와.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일로와. 오, 나이스. 아! 아, 살았다. 까불지 마. 아. 와, 진짜. 내가 한 게임 중에서 진짜 빨리 놀랐다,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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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평화다. 아, 뭐야. 저작권. <laughs> 아, 얘 뭐야.
뚝배기.
아, 진짜 뚝배기는 뭐야, 이. 아, 뚝배기 날라가. 아싸. 오, 신나는 노래. 야, 오늘은 이제 끝났습니다. 그럼 여기서 끝.
一人ぼっち。